제가 이천팔 년도에 여기 부교역자로 왔었을 때 이제 이천팔 년도에서 이천구 년도로 넘어가면서 그때 계셨던 담당 목사님이 저한테 이 춘절 연휴가 시작되면서 한 가지 경고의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말이냐면 아마 일주일 내내 잠을 못 잘 거다라고 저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얘기인가 싶어가지고 뭐 얘기는 안 해주시고 그냥 겪어보면 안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주일 예배가 끝나고 그 다음 날부터 이제 춘절 연휴가 시작이었거든요. 주일날 예배가 끝나고 이제 집에 돌아와서 잠을 자는데 갑자기 밖에서 총소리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바바바바바바. 갑자기 모든 주차되어 있던 차에서 경고음들이 울리기 시작하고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어요. 화들짝 놀래가지고 잠에서 깨어가지고 창밖을 봤더니 밖에서 폭죽이 사정없이 터지더군요. 어, 지금은 이제 여기 법 때문에 외환선 안에서는 그 폭죽놀이를 못하지만 그때만 해도 그런 법이 없어가지고 명도성 하늘 위에 세상 그렇게 아름다운 불꽃놀이를 국가에서 시에서 주도하는 것도 아니고 개인이 주도하는 불, 그렇게 아름다운 불꽃놀이는 생전 처음 보았습니다. 제가 대전 사람이거든요. 대전에 더, 더더군다나 제가 한화이글스 팬이거든요. 작년에도 이렇게 불꽃놀이를 했단 말이에요. 그 정도 규모의 불꽃을 쏘아대더군요. 일주일 동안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왜 저렇게 불꽃놀이 합니까? 저것도 엄청나게 비용이 들 텐데 물어봤더니 새해를 시작하면서 불꽃 소리를 빵 크게 더 화려하게 해서 액운을 쫓아내기 위해, 뭐 그래서 복받기 위해서 그 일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 중국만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도 이 복에 대해서, 복받는 것에 대해서 아마 이토록 열심히 민족은 없을 겁니다. 좀 전에 우리가 새해 인사를 했지만 우리 새해 우리 사랑하는 우리 꿈땅 파워웨이브 친구들, 물론 여러분들의 목적은 봉투겠지만 우리가 인사하지 않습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렇죠? 그러니까 새해 복을 빌어주는 것이 우리의 전통인 겁니다. 그런데 뭐 중국, 한국, 일본뿐만 아니라 사실은 전 세계 여러 민족들이 이 복을 받기를 원하는 것, 복된 인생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고 우리의 원함이고 우리의 바람일 것입니다. 성경도 끊임없이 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복된 인생, 복된 사람, 복의 통로로 살아갈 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진짜 성경에 말하는 복은 무엇일까? 오늘 그것에 대해서 너무 잘 이야기하고 있는 본문이 오늘 이 시편 일 편의 말씀입니다. 자, 첫 번째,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우리 꿈땅 친구들 큰 목소리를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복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복이 있는 사람은 악한 사람들의 꾀를 따라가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으며 남을 업신여기는 사람들과 자리를 함께하지 않는다. 자, 여기 시편 일 편의 말씀에 보면 복이 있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그 반대편에, 그 반대급, 그러니까 반대되는 사람에 대해서는 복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복이 있다라면 그 반대 개념이 복이 없다여야 되는데 오늘 성경 시편 기자는 복이 있다라는 개념 그 반대편에 악하다, 죄인이다, 남을 업신여긴다. 개역성경에 보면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오늘 말하고 있는 것이죠. 즉 복이 있는 사람의 반대 개념이 그저 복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에 보면 한쪽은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사람, 그러나 복이 없는 사람은 악인은 죄인은 망하는 사람, 악인이다라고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사실은 이 하나님께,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과정, 한 인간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과정을 굉장히 단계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첫 번째는 악인들의 꾀라고 되어 있죠. 악인들의 꾀라는 것은 모든 사람이 어떤 생각을 어떤 방향으로 생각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죄인들의 길라는 것은 우리의 삶의 행동의 습관들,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남을 업신여기는 사람들의 자리, 오만한 자들의 자리라는 것은 나의 정체성과 나의 소속이 어디에 놓여져 있는가에 대해서 성경은 오늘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생각이란 무엇일까? 여러분, 우리가 처음에 하나님께서 멀어질 때에 보통 우리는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죠. 어? 그거 그럴 수도 있지. 요 정도는 괜찮아 라는 어떤 생각을 받아들이는 그 수용하고 accept하는 과정에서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멀어지는 것들이 시작하죠. 창세기 삼 장에서 아담과 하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자, 이 선악과를 먹으면 너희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거야. 먹지 말라 하셨는데 이 뱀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도 그럴 것 같아요. 그거, 어, 그렇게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그 생각을 받아들임을 통하여서 이들이 불순종을 시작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는 그렇게 하다 보니까 편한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내 삶 속에서 살아가는 모든 내용들이 괜찮은 거죠. 뭐 엄청나게 망할 줄 알았더니 망하는 것 같지도 않고 그냥 세상 사람들이 섞여가지고 그냥 무색무취로 편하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습관의 영역으로 굳어지는 것이죠. 마침내 어떻게 변질되어지고 어떻게 변화되어지는가? 나는 맞고 너는 틀리다라는 식으로 남을 업신여기는 자리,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이 현대사회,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이 살아가고 있는 현대사회는 이 악한 사람들의 꾀가 훨씬 더 강력해 보이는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뭐 유튜브를 보든 뭐, 뭐 인스타그램을 하든 수많은 이 알고리즘들이 나의 어떤 습관과 생각과 심지어는 요새는 핸드폰에 대고 말을 하면 그 말대로 알고리즘에 뜨잖아요. 할렐루야. 모르셨어요? 핸드폰에 대고 여러분이 끊임없이 관심 가는 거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 다음날 유튜브에 여러분의 알고리즘에 다 뜰 겁니다. 처음 들으시는 얘기입니까? 아, 네. 할렐루야. 에이아이가 그래요, 요새. 어쨌든 알고리즘이 내 관심을 끌어주고, 그리고 끊임없는 이 생산해내는 여론이 나의 분노를 자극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문화는 내 욕망을 정당화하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이 모든 흐름들이 어디로 귀결되어지는가? 아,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겠다라는 방향으로 우리를 이끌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문화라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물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음악이든 미술이든 뭐 무용이든 그런 모든 것들 통해서 인간은 자기 자신을 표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신의 경배에 대한 표현으로 사용했습니다. 배철훈 교수의 이 인간의 위대한 여정이라는 책을 보면 고대 사회부터 시작하여서 인간의 이 문화 활동 속에서 얼마나 신에 대한 존경과 경외심을 표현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죠. 그런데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는 그 하나님의 창조물이 변질되어져서 이제는 미술도 음악도 문학도 모든 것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시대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 우리의 신앙조차도 문화에 종속되어서 하나의 어떤 종교적인 문화, 종교성의 변, 종교성으로 변질되어져 가고 있는 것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시대인 것이죠. 우리가 늘 끊임없이 접하고 있는 이 인문학도 마찬가지예요. 인문학이 제기하고 있는 본질적인 문제가 뭡니까? Who am I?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이잖아요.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하는 것 중요한 문제입니다. 나의 정체성에 대한 문제니까. 근데 문제는 세상은 이 질문을 통하여서 무엇라고 답하게 만드는가? 아, 너의 인생의 주인은 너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신 인생의 주인은 당신이니까 스스로 결정하고 선택하고 스스로 선택한 그 선택에 당신이 책임지며 살아간다라고 말하는 것, 언뜻 보면 되게 멋지게 들리는 단어죠. 언뜻 보면은 굉장히 어떤 나이스한 이 문장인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지음받은 인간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왕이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 아니에요. 때문에 죄란 무엇인가? 그 생각을 수용함을 통하여서 죄인의 길에 들어선다라는 것은 내가 스스로 내 인생의 주인이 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교만입니다. 즉, 내 인생의 모든 선택과 결정과 주권이 나에게 있다라고 고백하는 것. 그게 죄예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 나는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라고 말하는 모든 것들은 죄의 결과라는 것이죠. 때문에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악인, 죄인, 업신여기는 사람, 곧 복이 있는 사람의 반대편에 서 있는 그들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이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바꿔 이야기하면 복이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성경은 그것 때문에 복이 무엇인가에 대한 이 복, 복을 사용하는 복이라는 단어를 쓰는 이 히브리어, 히브리어 단어에 명확하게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어 전체 성경에 보면 복을 나타내는 단어가 한 다섯 가지 나오거든요. 근데 그 중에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두 개인데, 하나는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어 가라사대라고 말씀하실 때 그 복은 바라크라는 이 단어예요. 근데 이 단어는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개념이에요. 건강도 이야기할 수도 있고 또 뭐 성공을 말할 수도 있고 또 번영, 번영을 말할 수 있는 것도 있고. 근데 오늘 시편 일 편에 나오는 복은 아슈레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똑바른 길에 서 있다, 똑바른 길로 나아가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복이라는 거죠. 무슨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길 위에 서 있는 사람을 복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복은 바라크가 아니고 아슈레예요. 그럼 무슨 이야기일까요? 성경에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은 그저 내 인생 속에서 많은 것들을 누리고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는 삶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올바른 길 위에 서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겠죠. 그렇다고 세상과 단절되어져 가지고 은둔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세상 한복판 속에서 세상의 이러한 흐름들, 더 많은 것들을 가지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당신의 인생 속에서 당신이 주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그래서 하나님을 필요로 하고 필요로 하지 않은 이 세대의 흐름을 분별하고 과감하게 거절하는 사람을 가리켜 성경은 복된 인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성경에 말하는 복은 결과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현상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분과 어떤 관계에 놓여져 있는가가 성경에 말하는 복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셔서 또 우리 자녀들이 좋은 대학에 들어갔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내 건강이 회복되었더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내가 직장에서 또 좋은 결과값을 얻었다라고. 그것도 복이지만, 그러나 성경이 본질적으로 말하는 복이란 하나님과 함께함이 내게 복이다라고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분을 알고 그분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는 것이 복이 되어짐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좌우에 계신 우리 가족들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당신이 가장 복된 인생입니다. 우리 그렇게 고백해 주시죠. 자, 두 번째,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우리 이번에는 별로 안 하고 싶겠지만 우리 파워에버 친구들만 하면은 안 들릴 것 같아서 파워에버 친구들, 꿈땅 친구들 다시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시작. 네, 복 있는 사람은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이 절 말씀 함께 같이 읽을게요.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밤낮으로 깊이 생각하는 자로다. 복이 있는 사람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분과 함께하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때문에 말씀을 즐거워한다라는 것은 복이 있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반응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삼 절 말씀에 보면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고 비유하고 있죠. 시냇가에 심은 나무. 근데 이 본문을 가만히 살펴보면 그 나무가 원래부터 그 시냇가에 있었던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나무를 어, 누군가가 시냇가로 심겨서 옮긴 거죠. 그래서 영어, 영어 성경을 보면은 planted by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에 의해서 심겨졌다. 그러니까 원래 시냇가에 심겨져 있지 않던 나무를 원래 심겨져 있던 곳에서 뽑아서 시냇가에 심겨 놓은 겁니다. 이 시냇가는 이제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오아시스를 말하겠죠. 그러면 오아시스 밖의 지역은 어떤 지역이에요? 온통 광야 아닙니까? 영양분 흡수할 수 없는 곳, 물도 메말라 버리는 곳. 그러니까 뭐 영양분은 고사하고 절대적인 이 핵심인 절대적으로 중요한 물이 공급이 안 되는 곳. 그러다 보니 말라 비틀어지고 열매 맺는 건 고사하고 나뭇잎조차도 제대로 제대로 그 나타나지 않는 것이 이 당시 이 오아시스 시냇가 이외의 지역에 심겨져 있던 나무의 모습들. 그러니까 여러분 선인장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나무를 누군가가 뽑아서 시냇가에 옮겨 심은 거예요. 그럼 이 나무를 옮겨 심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여러분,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 나무를 그렇게 뽑아다 심으면 절도죄예요. 그 나무의 주인이니까 그 나무를 옮겨 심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 나무의 주인이라는 것은 곧 나무를 지으시고 창조하신 하나님 아니시겠습니까? 나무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자라지 못하는 이 식물을 시냇가로 옮겨 심어진 거예요. 자, 그렇다면 광야에서 말라 비틀어져 죽을 수밖에 없었던, 선인장처럼 가시돋친 나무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그 나무를 뽑아서 시냇가로 옮겨져서 그 나무가 자라가게 하고 열매가 맺게 하고 나뭇잎이 맺겠다는 것, 나뭇잎이 생겼다는 것은 우리는 이것을 가리켜서 무엇라고 말하는가? 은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은혜. 사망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나를 옮겨서 나를 그 생명의 자리로 심겨져, 심긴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설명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복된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복을 받은 복된 인생인 나무, 나무된 저와 여러분이 할 일은, 햇빛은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충분해요. 그지? 햇빛은 그냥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그 뜨거운 막 엄청나게 그 뜨거운 햇살, 강렬한 햇살 그냥 받기만 하면 되는 거죠. 나무가 해야 할 일은 딱 한 가지입니다. 시냇물을 먹는 겁니다. 시냇가에 심겨져서 그 시냇물을 빨아들이는 거죠. 아무리 좋은 환경에 좋은 토양에 나무가 심어졌다고 해도 물을 먹지 않으면 광야에서 자라는 나무와 똑같지 않습니까? 그럼 그 물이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 물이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즐거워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즐거워하고 예수님을 먹고 예수님을 누리는 것이 그 물을 먹는 것입니다. 왜요? 주님이 말씀이시기 때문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보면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와 함께 거하시니, 그러니 성경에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요 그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분이 우리의 진정한 생명수라면, 그분이 말씀이시기에 말씀도 우리의 심령 가운데 부어져야 될 하나님의 놀라우신 생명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복된 사람이란 어떤 사람인가? 말씀이신 주님으로 충만하여지고, 바꾸어 이야기하여 말씀으로 충만하여지고 그 말씀을 누리는 사람, 말씀으로 채우는 사람을 복된 인생이라고 가리키는 거죠. 문제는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사람이 복 있는 인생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제가 질문할게요. 말씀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기쁘세요?
혹시 수면제로 말씀 읽는 분 안 계세요? 아, 나 오늘 너무 피곤한데 그래, 레위기 말씀을 읽자. 레위기 말씀을 읽는 그 순간 잠이 스르르 빠져드는 경험들 저만 했단 말입니까? 네. 사랑하는 여러분요, 우리가 말씀이신 주님을 주님으로 인하여 주님을 즐거워하는 기, 그 기쁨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말씀을 더 가까이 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왜 그 기쁨을 잃어버렸을까요? 대체되는 게 너무 많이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영상을 보고 음악을 듣고, 솔직히 말해서 종종, 아니 자주 말씀보다 다른 것을 더 기뻐하는 것이 우리 모습이잖아요. 말씀은 옳지요. 말씀이 맞는 건 알아요. 근데 내 욕망이 더 크니까, 내 마음이 더 크니까 내 습관에 익숙해져 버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어찌해야 되는가? 어떻게 해야 이 기쁨을 회복할 수 있는가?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정답을 주죠. 해답을. 그 율법을 밤낮 깊이 생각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성경 읽으라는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 인생 속에 직장도 가지 말고 그냥 직장 안에서 그냥 날마다 말씀을 읽으라는 이야기 아니에요. 또 성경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지식 쌓으라는 말도 아니에요. 그 말씀이 내 안에 머물고 내가 말씀 안에 머물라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나의 안에 거하라라고. 내 안에 거하라는 것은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말씀에 거하는 것일까? 내 마음과 생각과 영혼의 방향을 하나님께 고정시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깨닫게 하시는 게 무엇인가? 주일날 하루 이 말씀, 주일날 하루 이 예배 속에서 듣는 그 말씀이 그냥 나의 머릿속에서 공중부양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 문 밖을 나가면 순식간에 잃어버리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마치 소가 되새김질하는 것처럼 생각하고 생각하고 그 말씀을 나의 삶 속에서, 가정 속에서, 직장 속에서, 학교 속에서 어떻게 적용하며 살아갈 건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며 고민하며 그것을 살아내는 인생. 그럴 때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인하여 기쁨이, 말씀으로 인한 그 기쁨이 우리 안에 회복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읽는 것으로 배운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내 삶의 구석구석에, 심지어 이 제가 잘 사용하는 표현인데 내 세포 하나하나, 감각들 하나하나까지 말씀으로 영향력을 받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삶을 통해 말씀을 살아내는 것이죠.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는데 말씀을 살아내는 것 출발은 어렵거든요. 근데 그 말씀을 살아내는 그 한 발자국을 떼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말씀으로 인한 하나님의 평강과 하나님의 기쁨과 즐거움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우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복 있는 사람은 생명을 살리는 사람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계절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이 시들지 않는 것처럼 하는 일마다 모두 잘 된다. 자, 복 있는 사람이 그 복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분의 말씀을 누리고 그분의 말씀으로 채워지고 말씀이신 그분으로 충만하여진 인생의 결과값이 무엇인가? 계절마다 열매를 맺는데요. 한철 열매를 맺는 게 아니고 모든 사계절 열매를 맺는데요. 그리고 그 잎이 시들지 않는데요. 항상 충분한 수분과 영양분을 공급받으니까 자연히 열매를 풍성하게 맺게 되어지고 또 잎이 시들지 않으니까 왕성한 생명력을 자랑, 자랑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질문. 나무가 계절마다 열매를 맺고 그 잎이 시들지 않으면 누구한테 유익일까요? 나무가 좋은 겁니까? 야, 저 나무 멋지다. 그래, 나를 칭찬해라. 내가 어, 멋진 나무다. 내가 뭐 어디 나무 경연대회에서 내가 일 등한 몸이다. 나무가 그럴까요? 아니요. 나무가 열매를 많이 맺고 나무가 잎이 풍성하잖아요. 그러면 그 나무에게 와서 열매를 따먹는 사람이 복이 있는 거예요. 그 풍성한 잎사귀에 깃들여서 쉬고 안식을 누리는 그 새들이 행복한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요. 진정한 복된 인생은 어떤 인생인가? 그 복이 나에게 유익이 되고 나에게 이익이 되어지고 나를 윤택하는 삶이 진정한 복된 인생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나를 통하여서 영혼이 살아나고 영혼이 회복되어지고 영혼이 치유되어지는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이라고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손봉호 교수님이라는 분이 그분의 이 행복 철학이라는 책 속에 그분이 무엇라고 이야기하는가? 자신은 비경쟁적인 분야의 욕망을 갖는다라고, 비경쟁적인 분야를 통하여서 자신의 행복을 추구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가만 보니까 작은 바람들, 작은 이상, 작은 목표를 세워서 그것을 이루어가는 것을 즐기려, 즐기려 노력한다라는 것이죠. 어떤 거냐면 다른 사람들이 바라지 않는 것, 다른 사람들이 욕심내지 않는 것, 그것을 통해서 행복을 추구한다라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 좋은 집에 살아야겠다, 좋은 차를 가져야겠다라는 건 거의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이 품는 욕망이죠. 때문에 소스는 한정되어 있으니까 엄청난 경쟁이 뒤따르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갖지 못하는 사람보다 아, 가진 사람보다 갖지 못하는 사람이 훨씬 많으니까 그 안에서 시기가 일어나고 질투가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는 것이죠. 충족되지 못하는 사람은 상대적인 박탈감과 이 불행을 경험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다른 사람들을 돕는 일, 사회적 약자들의 고통을 줄이는 일에 마음을 쏟는 일은 별로 세상 사람들이 욕심내지 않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분야에 경쟁이 별로 없다 보니까 별로 힘들지 않고 그 일을 하면 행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 손봉호 교수님의 생각이고 그분의 삶이었습니다. 무슨 이야기예요? 내 인생을 통해 경쟁을 하여서 무엇인가를 얻는 것이 진짜 행복이 아니고 내게 주어진 것들을 흘려보내는, 흘려보냄을 통해서 한 사람을 살리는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이고 가장 행복한 인생이라는 거죠. 여러분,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원래 광야에 있던 존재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주셨죠. 에베소서 이 장의 말씀이 그것 아닙니까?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그리고 사 절 오 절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또한 여러분의 허물과 죄로 죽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 그 큰 사랑으로 인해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습니다. 무슨 이야기예요? 이미 죽은 존재였는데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영혼을 살리는 삶은 인간의 어떤 선한 의지의 가장 높은 수준의 단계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구원받은 사람에게, 예수님의 생명이 흘러들어와 그 생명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열매라는 것을 성경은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가장 복된 인생이란 어떤 인생인가? 남을 살려서 복을 얻는 인생이 아니라 먼저 예수님에 의해서 살려진 사람이 그 살리는 사명에 참여하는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인 줄 믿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잖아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에게 복을 주십니다. 근데 그에게 복을 주시면서 말씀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야, 너가 큰 민족을 이루어가지고 너가 다른 나라들보다 훨씬 더 강력해질 거고, 너가 많은 것들을 누리게 될 테고, 너는 대대손손 장수하게 될 거고, 너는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칭찬받고 존중받게 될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너를 복의 근원으로 삼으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복의 통로로 삼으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 복의 통로로 부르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의 자녀들을 복된 존재, 복의 근원, 복의 통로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 복은 물질적인 개념도 아니고 어떤 안전도 아니고 또 많은 것들을 소유하고 건강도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함이 복의 본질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주셨죠. 그리고 지금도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엄청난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님은 그분의 생명을 풍성히 누리게 하려고 주게 하셨, 주게 하시, 어, 주게 주신다라고 약속하셔, 약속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죠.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내가 온 것은 양들의 생명을 얻게 하되 더욱 풍성하게 얻게 하려 함이라. 곧 주님은 오늘 내 안에 계셔서 그분의 생명을 우리 가운데 넘치도록 부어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복은 내가 무엇을 가지고 그 가진 것으로 어떻게 누리냐 이게 아니고 오늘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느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가장 복된 인생이죠. 때문에 복은 얼마나 성공했냐는 크기의 문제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가장 복된 인생이란 예수님께 의하여 살려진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다른 이들의 생명을 살리는 일에 참여하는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이죠. 그러기에 필요한 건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생명 되신 주님을 누리는 것뿐입니다.